이거 마이크 켜져 있는 거예요?
켜져 있는 거야. 시작할게.
네.
고려대학교 전자과 합격생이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좀 좋은 이제 이야기를 해주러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 먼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19학번으로 고려대 전기전자공학부에 합격하게 된 유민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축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요즘 뭐 너무 좋지?
네, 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죠.
네. 네.
저는 일단 가천대 전자공학과에서 2학년까지 마치고 그냥 일반 편입 자격만 갖고 일단 편입을 시작하게 됐고요. 결국에 합격하게 된 거는 고려대도 그냥 학사 편입으로 합격했고 성대나 그 밑에도 다 학사 편입으로 합격을 했거든요.
둘 다 전적대도 합격한 학교도 전자전기 과인 거죠?
네. 아, 네. 저는 사실 한양대 빼고는 전부 다 그냥 전자전기로만 통일했었어요. 사실 그냥 과 지원할 때는 좀 자기 그냥 소신 갖고 자기가 원하는 과를 지원하셔야지 후회가 아마 없으실 것 같아요.
일단 민재 학생 좀 특이한 게 원래 일반으로 시작을 했다가 갑자기 이제 고대에서 이제 TU 감축, 뭐 많은 학교들에서 TU 감축, 일반 TU 감축을 이제 뉴스를 내면서 학사로 돌리기로 했죠, 여름에.
네네. 네. 아, 네. 네, 그죠, 그죠.
그죠? 거기에 대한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일단은 제가 원래는 그냥 일반으로 하려다가 학사로 진짜 전환하게 된 계기가 그 한양대에서 공고가 뜬 거예요.
아, 한양대.
예, 일반 TO가 183명이 준다는 공고가 딱 떠버려가지고 그냥 바로 그날 학사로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그때부터 학사 플랜 다 짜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저는, 예, 근데 제가 학사 플랜을 짜기 시작한 게 거의 6월 중순 말쯤이어서 진짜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 7월부터 11월까지 4개월 동안은 진짜 거의 학사에다가 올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학사가 최종적으로 취득이 잘 됐고, 어떻게 보면 그 덕에 고려대까지 합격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네.
예, 위기가 어떻게 보면 또 기회로 돼서 지금 또 안암으로 또 영타이거.
그죠, 그죠. <laughs>
그러면은 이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네.
첫 번째로 일단은 편입영어랑 편입수학도 병행을 해서 성대에도 합격을 했었는데, 또 연고대 물리 공부까지 같이 했잖아요.
네. 네네. 네.
이 두 가지를 다 병행하는 게 가능한지.
아, 진짜 본인이 자신 있으면은 할 수 있으면 해도는 돼요. 근데 제가 장담하건대 아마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 많지 않을 거예요. 진짜 뭐 기존 전적대가 뭐 서성한이나 진짜 그런 분들도 편입 영어, 편입 수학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양이 진짜 많아서 허덕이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연고대 물리를 준비하면서까지 영어 수학을 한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영어 수학 쪽에서 자신감이 좀 떨어지거나 아니면 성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길을 좀 정해놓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연고대나 이제 뭐 중앙대 같은 경우도 이제 수학만 보고 하니까 그냥 길을 하나 정해놓고, 아, 나는 수학이랑 물리에다가 많이 치중을 하겠다. 영어를 조금 치중을 안 하고 싶다 해서 그냥 그 길로 쭉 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영어 수학 위주로 해서 쭉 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맨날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건데 연대랑 고대를 같이 준비할 거면 최소한 영수 성적이 어느 정도 안정된 학생들한테만.
네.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9월부터 준비했거든요, 고대를.
네. 아, 네.
근데 9월에 이미 영수가 최상위권이 너무 명확하게 나오고 있었어서 내가 시간 투자를 좀 더 한다고 해도 이 점수가 떨어지지 않을 거란 자신감이 있었어요.
음, 네. 아, 음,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나 좀 약간 영수가 둘 다 불안한데 뭐 좀 너무 욕심 부리는 건 어떻게 보면은 둘 다 놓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그쵸.
저도 공감하는 바예요.
네. 상위권 학생 중에서 이제 영수 성적이 좀 안정적이라고 하면은 물리를 그래도 건드려본 거 진짜 괜찮다고 저는 생각해요. 대신 그렇다고 그분들은 영어 수학을 포기하면서까지 물리를 하진 마시고 그냥 영어 수학 잡고 그냥 떨어지지 않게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리를 틈틈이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물리 준비를 그러면은 언제부터 한 거예요?
네.
어쨌든 지금 고대가 붙었으니까.
아, 저는 사실 3월부터 수업을 듣기는 했었는데 저도 사실 고대라는 그 학교가 약간 저한테는 조금 뜬구름처럼 이렇게 느껴졌었거든요, 처음에는.
약간 범접할 수 없는 느낌.
예, 사실 안 되지 않을까? 진짜 이 생각을 하면서 그냥 저는 그래도 그냥 그 생각을 했어요. 그 어차피 공대면은 물리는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그냥 공대니까 물리 공부할 겸 해서 물리 수업을 듣자 해서 처음엔 되게 열심히 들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7월부터 학사에다 올인을 하기 시작했는데 예, 그때부터 영어 수학은 물론이고 물리도 아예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아, 시간이 부족했겠구나.
그래서 그때 영어 성적이랑 수학 성적도 많이 떨어졌고 물리는 거의 손을 놓게 됐었죠, 그 당시엔.
그러면 막판에 좀 공부를 한 거예요?
네, 마지막에 그 저 이제 위드스타 학원에서 그냥 물리 선생님 수업 파이널 수업 들으면서 그냥 찍어주신 거 그거 위주로 공부해가지고 그냥 운 좋게 잘 해서 붙은 것 같습니다.
몇 문제 정도 맞췄어요? 본인 생각하기에.
아, 그 네 문제 시험 문제가 네 문제가 출제됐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문제 빼고는 거의 그냥 다 똑같이 나왔고 한 문제는 진짜 약간 응용돼서 나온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한 30문제 정도 찝어주셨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다 나오긴 했으니까 그냥 시험 끝나고 제가 적중률은 진짜 좋으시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조금 운이 좋았던 것도 있네요.
네, 운이 되게 좋았죠.
수학은 잘 봤어요.
네, 수학은 두 번 풀었어요.
어쨌든 뭐 수학이 준비가 되어 있었으니까 그러한 운도 잡을 수 있었던 거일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진짜 고대는 또 공대는 특히 맨날 얘기하거든요.
음.
학사 모른다.
아, 맞아요.
예? 내가 붙을지 모르겠다 하는데 붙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고대는 진짜 학사 모른다. 이게 아마 동기들 중에도 물어보면 자기가 합격 확신했던 친구 몇 없을걸요?
예, 맞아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고려대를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면은 학사 준비 진짜 추천합니다.
네, 무조건 진짜.
네, 네. 일반보다는 학사가 월등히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편입 공부하는 걸 좀 이제 얘기를 해보면, 일단은 단어 여기 얘기해 준 게 좀 인상 깊어서 단어 암기에 대한 얘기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 학생들이 요 시기에 진짜 많이 물어봐요.
네, 네네. 아, 아, 진짜 단어가, 그러니까 이제 편입 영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네 가지로 나눠지잖아요. 단어, 문법, 논리, 독해. 이렇게 나눠지는데 사실 진짜 그냥 단어가 뼈대예요, 뼈대. 단어랑 문법이 안 되면은 어차피 논리 독해 못 하거든요. 특히 단어가 안 되면 나중에 논리 문제는 건들지를 못해요. 왜냐면은 지문 4개 중, 아, 보기 4개 중에 단어를 3개를 모르는데 답을 어떻게 고르겠어요? 절대 못 고르기 때문에 단어가 진짜 진짜 중요한데 이게 초반에는 잘 잡히다가 이제 후반에 가면 갈수록 특히 이과생 분들 경우에는 수학도 해야 되는데 단어 외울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저는 진짜 심지어 학사 때문에 단어를 거의 못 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성적이 되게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단어를 외울 때는 아예 하루 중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 단어 보는 시간을 그냥 정해 놓으세요. 그냥 만약에 내가 뭔가 딴 거가 할 게 있어도 그 시간 무조건 단어를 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지하철을 타고 올 때랑 이제 학원에서 하원하기 전 1시간 1시간씩은 무조건 단어를 보겠다고 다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중간에 이제 학사 때문에 좀 못 지켜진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하시는 걸 되게 추천드려요. 제가 하나 추천드리자면은 저는 크램이라는 어플을 하나 썼었거든요. 그거는 그냥 사실 본인이 만드는 단어장이에요. 사실 요즘 공부하시면은 다들 스타일이 다르실 텐데 보통 노트에다가 이제 모르는 단어 적으시고 그 다음에 한글 단어 뜻 이렇게 적으시는 거 이 노트 하나 만드시고 계실 텐데 저는 그거 대신에 그냥 핸드폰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에 그냥 영어 입력하고 그 다음에 한글 뜻 적고 이렇게 해서 저장해 놓고 매일매일 이렇게 보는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틈틈이 볼 수 있으니까 약간 초반에는 그냥 그거를 작성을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약간 9월 이후에 하반기에 좀 큰 힘을 발휘할 것 같은데요.
네, 지하철에서 특히 많이 봤어요. 네. 네네. 네. 네, 1월부터 9월까지 했던 게 그냥 다 저장이 돼 있으니까 그냥 그거만 돌려도 외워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여기서 하나 제가 좀 말하고 싶은 거는 학생들 조금 주의사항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 네.
여기서 지금 민지 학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이제 기본 단어 교재를 외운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좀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을 따로 크램이랑 어플에 저장을 한 건데, 학생들 혹시 뭐 내가 교재를 보는 게 좀 싫어서 거기에 있는 단어들을 크램이랑 어플에 옮겨가지고 그것만으로 암기하면 되게 안 좋을 수 있어요.
아, 아,
왜냐면 그 단어 기본서는 무조건 보셔야 돼요. 뭐 예문이나 동의어나 이런 것들 때문이라도 꼭 봐야 되니까 이거는 서브로 활용하는 거고, 민재 학생도 그 MB 33000이라는 단어 기본서를 엄청나게 많이 회독했다고 합니다.
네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은 민재 학생은 모의고사 영어 수학 점수는 어느 정도 나왔어요?
네.
시기별로 좀 얘기를 해준다면.
아, 시기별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영어가 되게 약했어가지고 1, 2월 그때는 영어 모의고사가 되게 쉬웠는데도 이게 틀이 안 잡혀 있다 보니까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3월 달에는 그냥 강남 캠퍼스에서 공동 1등이긴 하지만 일단 영어도 1등을 해봤고 수학은 좀 꾸준히 계속 1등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진짜 하나도 안 중요해요. 이게 절대 그 성적대로 학교 가는 거 아니고요. 그냥 진짜 1월부터 진짜 말까지 성적이 쭉 안 좋다가도 그냥 시험 한번 딱 잘 봐서 가는 학생들도 되게 많이 봤어요. 아, 물론 대신 되게 열심히 하는 학생이에요.
맞아.
그 기준은.
그렇죠.
정말 모의고사 성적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거 안 중요하고 그냥 본인 실력 판단하고 그 모의고사에 있는 문제들 한 번씩 리뷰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요. 실전 감각 익히면서.
정말 맞는 말인 게 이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러니까 편입시험 자체가 나한테 딱 맞는 유형의 학교 하나를 잘 보면 합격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모의고사도 매번 유형이 다르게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내기 때문에 그냥 보는 거예요, 모의고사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냥 보는 건데 꼭 봐야 돼요.
네.
보고 나서 그 틀린 것들을 이제 리뷰하고 내가 뭐가 부족하거나 체크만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꼭 모의고사는 중요하다는 거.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역시나 합격생들 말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민재 학생이 이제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 지금 공부하는 3월 말이잖아요, 지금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한테 좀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네. 지금 학원을 다니시고 계신 분들이면은 어떤 분들은 아직까지 혼자 다니시면서 그냥 혼자 그냥 단어장 맨날 보면서 밥 드시고 그리고 그냥 금방 빠르게 먹고 다시 학원으로 들어오시고 이러신 분들도 계실 거고, 벌써 이제 같이 학원 다니시는 분들이랑 좀 친해져서 같이 밥 먹고 이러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는 후자를 정말 추천해요. 그러니까 좋은 사람들 딱 만나서 이 사람들끼리 으쌰으쌰 해가지고 끝까지 잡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편입은 진짜 처음에 시작해서 끝까지 버티는 사람 중에 저는 실패한 사람 못 봤거든요. 그래서 그냥 주변에 그냥 같이 공부하는 사람 두고 밥 먹을 때만이라도 조금씩 쉬면서 그 사람들이랑 이제 편입 대한 얘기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일상 얘기를 하면서 좀 본인을 좀 릴렉스하게 시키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진짜 나중 되면은 계속 공부만 하다 보니까 정신병 걸릴 수도 있고요. 진짜.
같이 공부한 친구 좋은 학교 갔죠?
네. 아, 다 잘 갔어요. 네.
그 같이 친했던 그 동생은 어디 갔어요?
아, 그 친구 성대 갔어요.
아, 역시.
네.
원래 같이 다니는 무리가 다 열심히 하는 애들이면 다 잘 가요.
네, 네.
저도 그때 같이 스터디했던 인원들, 단어 스터디했던 7명 중에 5명이 고대 갔어요.
음, 와,
<laughs> 2명이 성대하고 한양대 가고. 대박이죠.
아, 진짜.
이런 효과도 있는데 사실 이것도 케바케 같기는 해요.
네. 네, 좀 절제력이 좀 필요하긴 해요.
놀러 다니는 애들도 있으니까.
네, 네.
사실 그리고 일반 학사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준다면 학생들한테 어떤 얘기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솔직히 서성한을 목표로 하시는 이제 상위권 분들은 오히려 지금 학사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다면 오히려 준비를 안 하는 게 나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준비를 해서 손해를 보는 거는 사실 공부하는 그 시간에서 손해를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 사실 연초쯤이잖아요. 지금 3월이니까 지금부터 학사를 차근차근 준비해가면은 영수 준비하는데 엄청 큰 지장은 사실 없거든요. 저는 딱 드리고 싶은 말이, 만약에 일반이랑 학사를 좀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결정하셔가지고 그냥 한 길로 쭉 가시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이제 민재 학생이 얘기하는 거는 만약에 학사를 할 거면 빨리 정하고 최대한 그 자격증과 독학사를 빨리 끝내는 쪽으로 해라 라고 이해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빨리빨리 끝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학사 편입으로 성공하는 친구들은 대체로 자격증과 독학사를 여름 8월 이전에 다 끝내요.
네.
저도 항상 그렇게 강조를 하고, 근데 이제 편입 공부와 이제 학은제 이거를 병행할 때 우선순위에 대한 부분을 놓치고 편입 공부 때문에 학은제를 계속 뒤로 미뤄요.
음, 네. 음,
자격증 취득을.
아, 그게 진짜 최악이에요.
그럴 거면은 안 하면 돼요. 그냥 일반하면 되고, 만약에 학사를 내가 하기로 마음 먹었다.
네.
그럼 우선순위는 먼저 자격증과 독학사, 학은제가 돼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입을 하려고 결심한 이유가 궁금해요.
아, 편입하려고 결심한 이유예요. 사실 그냥 생 재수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재수했을 때 본 그 시험이 제가 살면서 본 여태까지 모든 모의고사 중에 제일 못 본 시험이 재수 때 본 수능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때 부모님은 사실 삼수를 하라고 권유를 하셨고, 저는 그때 그냥 아, 이제 나는 수능이랑은 맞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사실 어렸을 때부터 그냥 영어가 되게 약했어서 그냥 군대 갔다 와서 그냥 가천대 전자공학과에서 2학년 딱 마치고 나니까 일단 영어는 어딜 가도 필요하더라고요.
나랑 똑같다 이거. <laughs>
그래서 그냥 편입 준비를 하면서 영어 실력을 좀 늘리고 싶어서가 가장 컸던 것 같고요. 그냥 뭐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이제 학부도 바꿀 수 있으면 그럴 수 있으면 아주 좋겠다 싶어서.
금상첨화지.
네, 네.
저랑 똑같아요 이것도. 진짜 신기한데 저랑 똑같아요.
아, 네.
저도 편입 준비할 때 어차피 저는 그때 유학 갈까 편입 준비할까 고민했거든요. 유학 가려는 건 영어 공부 때문이었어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영어를 못하니까 영어 공부를 편입 준비를 하면 어차피 되는 거니까 자동적으로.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사실 학생들한테 추천할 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좀 편입 준비하는 게 뭔가 내가 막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하는 게 아니다.
네, 부담스럽진, 네.
왜냐면 어차피 취업할 때 영어 공부하느라 보통 6개월에서 1년 쓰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민재 학생 앞으로 그거 쓸 시간 거의 쓸 필요 없잖아요.
네,
이미 편입 영어로 다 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렇거든요. 아, 그렇구나. 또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편입 이제 성공했잖아요.
네, 네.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아, 가장 좋은 거요?
몇 가지 있겠지만 가장 좋은 거 그냥 지금 생각나는 거.
아, 딱 합격이라는 그 통지서가 떴을 때 진짜 약간 과장해서 어머니가 옆에서 제가 공중제비를 도셨어요. 그래서 <laughs> 저는 좀 그거 보고 아, 그래도 어머니도 솔직히 같이 마음고생 많이 했을 거잖아요.
<laughs>
제가 수능 재수 둘 다 망했으니까 계속 아쉬워하고 계셨을 텐데 그때 어머니 그렇게 좋아하시는 모습 봤을 때가 되게 그냥 기뻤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효자네. 아.
편입만큼은 제가 하고 싶어서 시작한 거니까 네, 부모님이 그래도 그래 너가 하고 싶다는데 해봐라 하면서 엄청나게 그렇게 믿음을 갖고 계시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결국에 이제 좋은 결과를 좀 보답해드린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뭐 한 가지 더 얘기해 주실 수 없어요? 또 개인적인 걸로.
편입하면서 좋았던 거요?
네.
아, 일단 편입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면은 아마 다들 비슷하시겠지만 5시쯤에 일어나시잖아요? 아, 이 경험은 사실 군대에서도 이렇게까지는 일찍 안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입했던 거 생각하면서 그냥 그 뒤에 이제 힘들었던 일을 좀 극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좀 힘든 일이 좀 닥쳐도 그냥 그 편입했던 기억 떠올리면서 아, 그래도 그때는 5시에 일어났지, 지금 7시에 일어나니까 진짜 행복한 거다, 뭐 이러면서 그냥 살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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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일단 아무래도 제가 대한민국은 좀 아직까지는 그 뭐 요즘 뭐 블라인드 채용이다 뭐다 하는데 학벌에 대한 그 일단 주변의 시선이 일단 바뀌어요.
음.
네, 많이 바뀌어요.
바뀌죠. 음,
네, 그래서 그냥 주변에서도 아 진짜 잘 됐다 하면서 좋아하시는 거 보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네.
다 비슷하네요.
네.
아무튼 오늘 인터뷰에서 너무 좋은 얘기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네. 아,
앞으로 학교 생활 더 열심히 하고 선배로서 또 한 가지 또 얘기해주자면 앞으로가 더 힘들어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훨씬 더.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편입도 했는데 예, 그때 5시에 일어나고 막 이렇게 힘들었던 기억 떠올리면서 이제 그런 것들 다 잘 헤쳐나가길 바라겠고요.
네. 음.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